이제까지 저한테 되게 뿌리 깊은 욕망을 좀 살펴봤더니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되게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애정 욕구가 되게 강한 편이어서 그거를 채우려고 계속 분투하면서 그렇게 다 지내왔던 것 같고, 일시적으로 채워졌다가 또 사라졌다가 그럼 괴로워하고 그걸 반복하다 보니까, 그리고 불교 공부를 하게 되고 알게 되니까 아, 이걸 채우려고 하는 건 잘못된 방향인 것 같다. 이거를 놓으려고 해야 되고 이걸로부터 자유로워지려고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까지는 이르렀, 이르렀는데 어, 그게 되게 쉽지가 않고, 최근에는 제가 자꾸 밖에서 그거를 이제 구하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놓자라고 생각을 하고, 좀 비는 시간이 있거나 어, 뭐 만날 사람이 없거나 하더라도 예전 같으면 어떻게든 뭐 약속을 잡아가지고 밖으로 나가고 뭘 활동을 찾고 막 이랬었는데, 그걸 하지 않고 그냥 집에 이렇게 혼자 있고 이렇게 시간을 좀 밖에서 찾는 거를 좀 중지를 했습니다. 근데 되게 외롭더라고요. 이렇게 말할 사람도 없고 이렇게 뭐 연락할 사람도 없고 외로움이 있는데, 그래도 이거를 내가 그렇다고 해서 또 밖으로 뛰쳐나가면은 또 똑같은 악순환이 될 것 같아서 그거를 이제 하지 않고 그냥 견뎌보자. 외로움을 견뎌보자. 이렇게 좀 마음을 먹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너무 이제 막 공허하고 뭔가 지-, 너무 심심하고 이렇게 계속 이걸 추구하면서 살다가는 되게 고립되는 거 아닌가? 사람들과 교류도 없어지고 집에만 있게 되고 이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거에 좀 중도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좀 질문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보통 그렇잖아요. 내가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좀 끊어진 상태에서 이쪽으로 와버리면 그게 미련이 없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관심이 없는 건 아닌데 이제 그냥 이거로부터 멀어져야 되겠다는 당위성이나 이제 그런 걸 가지고 하면은 마음은 또 이쪽으로 가는데 여기 있고 이러니까 이런 이제 갈등 상황이 좀 벌어지는 거죠. 그게. 그걸 처음부터 너무 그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서 결단력이 아주 강하고 막 그런 경우는 또 그렇게 참아내서 이겨낼 수도 있는데, 조금 처음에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을 좀 줄인다거나 횟수를 줄인다거나 그렇게 하면서 마음이 진짜 그쪽에서 이렇게 좀 멀어지는 중간 다리를 좀 두고 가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틈만 하면 나가던 거를 좀 횟수를 좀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한다거나, 내가 홀로 있으면서 홀로 머무는 그 시간이 자연스럽고 지루하지 않고 오히려 그 생활을 다시 못해서 오는 허전함이 있다거나 이런 게 없으면은 그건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런 게 있으면은 약간 이제 갈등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사이에서 쓸데없는 걸 먼저 줄여 나가다 보면 마음의 지혜가 강해지면서 점점 점점 그런 게 멀어지게 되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있고, 또 실질적으로는 그게 진짜로 마음이 그거에 대해서 그런 갈증이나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또 다시 그리움이나 이런 게 일어날 때 실제로 내가 그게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좀 깊이 또 숙고해 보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막상 가보면 또 약간 후회할 수도 있거든요. 아이고, 사실 가보면 별것도 없는 건데 우리가 지혜를 통해서 마음이 쉬어진 상태에서 그렇게 하면은 그건 진짜 아무 부작용이 없는데 마음이 아직 충분히 쉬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외형적으로 그렇게 했을 때는 약간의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짜 쓸모없는 거는 안 하는 게 좋고 어느 정도 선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조금 하면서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외형적인 걸 쫓아가는 그런 거에 가치가 있을까? 그것이 실제 나한테 어떤 이익을 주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해보다 보면 관심이 오히려 싹 끊어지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수행자들이 이제 우리가 경전에도 보면 스님들한테 항상 부처님께서 하는 말씀이 있어요. 홀로 머뭄을 즐겨야 된다. 혼자 있으면서 이래 살아가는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스스로 행복하고 즐거워야 되는데 그게 아닌데 억지로 이제 억지로 그런 생활을 하려고 하면은 그거는 사실 약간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충분히 마음이 그렇게 쉬어질 때까지 약간의 그런 이제 중간 과정을 좀 두면서 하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생활의 가치나 그런 욕망을 쫓아가는 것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나 이런 걸 한번 둘러보시면 좀 깊이 숙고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뭐 사람을 사귀고 뭔가 이렇게 뭐 연락을 주고받고 이런 거에서 오는 안정감이라든지 뭔가 그런 거를 자꾸 쫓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뭔가 집단에 소속되거나 뭐 이제 교류하면서 오는 그런 즐거움.
근데 그것도 제가 이렇게 막 뿌리를 이렇게 막 찾아보면은 계속 변화하는 거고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거고 그거를 추구하는 게 어리석다라는 거를 알게 돼서, 근데 나는 이거를 왜 이렇게 좋아하고 놓지 못하고 이게 없으면 왜 괴로움에 빠질까 생각을 해보면 그걸 통해서 제가 존재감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라는 게 없는데 어, 나라고 느껴지는 것들을 자꾸 제가 찾으면서 그렇게 어리석게 자꾸 이거 악순환을 이제 반복하고 있구나 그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보면 남들이 나한테 사랑해 준다고 내가 행복해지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막상 그렇게 하면 그거에 대해서 매이게 되고 그러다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약간 끊거나 멀어지면 또 그걸로 인해서 엄청 고통이 또 따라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남이 인정해 주는 걸로 내가 만족하는 건 끊임없이 대상에 의지해야 돼요. 대상의 어떤 마음에 따라서 내가 계속 흔들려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거 없이 내가 스스로가 그런 것들의 한계를 이해하고 그냥 내가 내 마음에서 이제 그런 욕망이나 번뇌를 놓음으로써 오는 그 편안함, 그런 거는 내 스스로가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외부의 영향을 훨씬 덜 받잖아요.
내 마음만 잘 그 하면 되니까. 그 남이 인정해 주는 것보다 스스로가 이제 스스로가 만족하고 스스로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찾는 게 훨씬 안정적이거든요. 타인의 어떤 칭찬이나 비방이나 타인의 어떤 인정 이런 거에 내 행복을 좌지우지하게 되면 계속 끊임없이 타인의 어떤 반응이나 타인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행자들은 그런 거에 한계가 뚜렷하잖아요. 해줄 때는 참 좋은데 또 그렇다 조금만 멀어지거나 이게 나한테 섭섭하게 하거나 이러면 그게 또 더 큰 고통으로 다가오잖아요. 그 욕망의 본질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대상에 의지하는 거에 한계를 알고 대상의 뭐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이제 놓아버림으로써 오히려 내가 평화가, 그렇지 않고서 내가 진짜 마음이 이래 평화롭게 되기 어렵거든요. 타인이 인정해준다고 내가 고귀해지거나 뭐 내가 더 잘난 사람이 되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오히려 내가 좀 더 선한 행위를 하고 올바른 행위를 하고 긍정적인 행위를 하고 그게 이제 나를 긍정적으로 만들고 내가 또 마음이 안정될 수 있는 거지. 남이 칭찬해 준다고, 남이 나를 인정해 준다고 내가 진짜 그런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남이 나 인가해 준다고 해서 내가 깨달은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진짜 깨달은 사람이 되려면 내 마음에 번뇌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실히 확인해 보면 스스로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거는. 타인에 의지하는 거에 대한 한계 이런 거를, 예, 그런 마음이 올라올 때 그런 것도 반조도 해보고, 보살님 말씀대로 또 뭐 실제 내가 나라고 할 만한 것도 없는데 그냥 우리는 끊임없는 내 변화되는 모습이고 이런 건데 누구한테 인정받고자 하는 이런 것도 우리 뿌리 깊은 번뇌잖아요. 저, 저, 나를 자꾸 확인시키고 싶어하는, 내가 뭔가 훌륭한 사람이고 좋은 사람이고 이런 거를 계속 확인하고 싶은 타인에게, 그런 거는 이제 그, 그것이 가지고 있는 그 자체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를 좀 깊이 이해하게 되면 그런 거를 오히려 쉬어버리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야 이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나 이런 데서 크게 영향을 덜 받고 좀 홀로 자유자재하게 살 수 있고 그렇죠.
그 깊이 이해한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 머리로는 다 이제 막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깊이 이해가 안 돼서 아마 계속 똑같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 아닌가.
그거는 이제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도움이 돼요. 우리가 내가 그렇게 그 사람에 의지했을 때 그로 인해서 내가 그 반작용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도 항상 그 좋은 점만, 보통 사람들은 그 욕망을 실현했을 때 오는 그 달콤함에만 마음이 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내가 겪었던 그 괴로움을 반조하는 이런 거는 그게 재난을 반조하는 거고 위험을 이제 숙고하는 건데, 내가 그렇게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사람들 인정을 받으려고 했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게 뜻대로 안 됐을 때 오는 그런 막 좌절감, 그로 인해서 오는 막 배신감, 또 내가 막 나를 인정했다 그 사람이 사라져 안 했었을 때 오는 배신감이나 그로 인해서 오는 내가 괴로움들, 이런 걸 생각해 보면 그런 남에게 인정을 받는 이게 어떤 한쪽 면이 있는 게 아니라 요 좋은 면이 요만큼 있다 그러면 그거보다 안 좋은 면은 또 훨씬 더 많은 그런 면을 갖고 있다는 이런 거를 스스로 내 경험 속에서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냥 그거를 지나치지 말고 이런 작용들이 있었고 실제 내가 이런 경험 속에서 이런 일들이 많았다는 거를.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런 말씀도 해요. 괴로움이 신심의 조건이 된다고. 신심의 기반이 괴로움이라 <laughs> 그러거든요. 우리가 진짜 살면서 괴로움을 한 번도 안 겪으면 부처님께서 뭐 인생은 고라 그래도 누가 듣겠습니까? 그거. 우리 삶이 만약에 수명이 한 진짜 뭐 천만 년만 됐다 그래도 무상하다 그러면 사람들이 잘 안 와닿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주변에 보면 가까이 있던 사람이 갑자기 죽어버린다거나 뭐 여러 가지 변화를 직접 보잖아요. 우리가 직접 관찰하고 직접 느끼니까. 그런 데서 이제 아 진짜 이 세상에 있는 건 다 무상하고 내가 거머쥘 만한 것이 아니구나 하는 거를 스스로 체득하는 거잖아요. 이건 계속 관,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관찰하는 걸 통해서 얻어야 그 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살님도 다른 사람한테 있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자기가 그렇게 마음을 썼을 때 겪었던, 보살님 스스로 겪었던 그런 경험들 있잖아요. 그걸 한번 깊이 돌아보는 것도 그렇고, 또 살아가면서 내가 그렇게 해서 일어났던 그 괴로움들, 지금 순간에도 이렇게 그렇게 그런 마음을 일으켰을 때 그 오는 반작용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놓치지 말고 이런 문제들이 있구나, 이런 재난이 있고 이런 위험이 있구나 하는 걸 스스로 관찰하다 보면 이해가 됩니다. 그렇게 이해가 되면 거기에 대한 미련이 점점, 이 지혜가 강해지는 만큼 이, 이걸 거머쥐는 마음이 점점 빛바래게 되겠죠. 그죠? 그래야 그게 진짜 살아있는 지혜가 돼요.